갑자기 저는 여기 한국마트에 왔습니다. 한국 슈퍼에. 여기 유일하게 달랏에서 QNC라고 여기가 한국 슈퍼예요. 웬만한 거는 다 있습니다. 없는 거 빼고. 오늘 오뎅하고 만두가 먹고 싶어가지고 지나가는 길에 비는 오는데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. 아침 햇살도 있습니다. 쿨피스, 검은콩 아몬드. 과자들, 라면 종류들, 너구리, 요즘 너구리 유행이더만은. 맛동산 오징어 허니버터칩. 없는 거 없습니다. 감성 강냉이 하나 사고 싶네요. 가격이 56,000동이니까는 2,800원이네요. 이거 2,800원. 2,800원 합니까 한국에? 2,800원이네요. 강냉이가 하나. 미숫가루도 있네요. 12고 6,350원이네요. 정혜리가 선전하는 호두 아몬드 율무차. 없는 거 빼고 다 있습니다.
베트남은 비가 오면 이렇게 온다고. 좋을 때는 엄청 좋습니다.
어? 낮에 <laughs> 낮에 아침에 제가 보여드렸죠. 바짝 해놔가지고 하늘 너무 좋아한 거. 지금 점심 먹고 나니까 이렇게 비가 이렇게 미친듯이 <laughs> 막 그냥 퍼붓습니다. 그냥 바켓으로 이렇게 옵니다. 비가 이렇게 오는 와중에 그 마트 들어갔다가 또 뭐 살게요, 뭐 살게요. <laughs> 이 빗소리에 참붕어 사만코가 있네요. 이것도 <laughs> 누가 또 우리 또 한 분이 또 너무나 좋아하셔가지고 또 덕분에 이것도 비는 오는데 또 참붕어 또 이거 시식합니다. 예, 참붕어 먹습니다. 지금 아이스크림 비는 오는데 여기 지금 팔레스 골프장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 팔레스 골프장은 100년 넘었습니다. 지금 100주년 작년인가 소작년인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날짜도 모르겠다. 100년하고도 몇 년 지났습니다. 지은 지가, 오픈한 지가. 이 골프장은 나중에 한번 찍어 드릴게요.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완전 소나무 숲에 쌓여가지고 오시면 황제 골프 하실 겁니다. <laughs> 앞에도 없고 뒤에도 없습니다. 내 혼자 골프 칩니다. <laughs> 완전히 황제 골프라고 그런 골프장입니다. 이름도 예쁘죠? 팔레스라고. 팔레스 골프장이 있습니다. 여기 자랑입니다. 여기 달랏에서는 골프장이 3개나 있습니다. 너무너무너무 아름다운 골프장 많습니다. 붕어 사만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비 오는데 붕어 사만코 너무 달고 맛있습니다. 오늘은 비가 이리 올 때에 춘향이 호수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나섰는데 <laughs> 이게 옳게 전달이 될란가 모르겠습니다.
저는 이 팥을 좋아하는데 사만코 베트남에 막 사만코 딸기, 사만코 초코, 사만코 막 있거든. 진짜 조금 발배지.
도저히 비가 들어와서 이 창문 열고는 못 찍겠네. 응. 비가 뭐 어지간히 와야지. 창문 열고는 도저히 찍을 수가 없네요. 이 비 오는 날 스엉호수 이렇다, 춘향이 호수 이렇다 그냥 한번 오늘 느껴보십시오. 제가 오토바이 타고라도 돌려드리겠다 했는데 오늘 그냥 차 타고 <laughs> 비가 와서 차를 타고 제가 한 바퀴 돌려드립니다. 요 유명한 카페 지나온다. 이 카페가 요 스엉호수의 대표 카페입니다. 요 카페 꼭 가셔야 됩니다. 커피값 좀 비쌉니다.
<laughs> 오면은 무조건 인증입니다. 저기서 보라색 지붕입니다. 엄청 이쁩니다. 사진 잘 나옵니다. 이 마차들도 다 서가 있고, 이 마차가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도 못하고. 아유, 빨리 이거 이 시국 지나가고 밝은 날 비 걷히듯이 구름 걷히듯이 안개 걷히듯이 싹 깨끗한 날 오면 좋겠습니다. 스엉호수에서 마리쌤이었습니다.